클릭. 오전에 주문하고 오후에 읽자. YES24 총알 배송. 대한민국 일 등 인터넷 사전 YES24. 영화 예매도 예스하세요.
내가 갖고 있는 재주가 있다면 나는 결핍을 찾아내는 사람이에요.
음. 음.
사람들이 원하는 거.
음.
내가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야. 사람들이 그걸 원하는 걸 조금 더, 조금 빨리 알아.
음.
뭐 대부분 좀 힘들고 어떤 사회적 의미가 있고 그래서 외압도 있고 내압도 있고 그렇지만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하는 이유는 내가 무슨 대단한 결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원해, 사람들이.
음. 음.
원하는 느낌들, 사람들이 존재하고 준비된 관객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.
음.
나는 한 번도 준비된 관객이 없는데 삽질을 했던 적은 없어요.
음.
아, 해서 성공한 적은 없어.
음.
관객이 준비가 안 되면 무조건 실패야.
음.
시사 콘서트 같은 게 대표적인 거예요.
음.
나는 준비가 됐어. 연출가로 혹은 출연자로 레디 상태인데 관객들이 없는 공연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.
음. 음.
그러면 몇 번 실패를 거듭하면서 하는 거죠. 뭐 강정마을 공연, 엠비씨 파업 콘서트나 혹은 언론사 파업처럼 확 이슈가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
음.
근데 공연을 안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.
음.
그만큼 못 느끼고 있기 때문이에요, 사람들이. 어렸을 땐 시인이 되고 싶었고 시인이 되면 다 될, 뭐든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고 내가 그런 저항성이나 혹은 그런 것들도 있지만 동시에 아까 잠깐 언급했던 그 로맨티스트 혹은 절대적인 애정주의자 혹은 사랑 예찬론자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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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시라는 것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잖아요.
음.
물론 요즘 이제 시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시대가 끝났을지도 모르지만 근데 그 문장과 문맥과 그, 그것들을 이렇게 읽고 있거나 혹은 쓰게 되면, 쓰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 내 마음이 너무 시큰해지기도 하고 막 너무 우울해지기도 하고 막 기뻐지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감정들의 움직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아마 내가 시인이라는 것이 상당히 위대한 직업이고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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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근에 트위터에 올린 시는 직접 쓰신 시예요?
어렸을 때. 뭐.
어렸을 때요?
네.
오, 수준이 상당하시다.
상당히 높았죠. 나 되게 잘 썼어요. <laughs> 어, 뭐 토론식 수업이나 세미나 수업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. 내가 얘기할 시간이 줄잖아. <laughs> 난 내가 막 얘기해야지 편한, 편하니까.
그럼 주인공이시잖아요.
네.
수업에서는.
그, 근데 이제 아이들한테는 늘 그런 얘기는 하죠. 너희들의 책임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, 너네는.
음.
자꾸 니들이 어떤 책임감을 느끼려고 하지 마라. 니네는 더 싸가지가 없어도 되고 더 불편해도 되고 불평을 해도 되고 어, 오히려 난 걔들의 주눅든 이유는 지들이 책임이라고 느끼기 때문인 것 같다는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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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이십 대가 지금의 시대를 만드는데 뭘 하나 한 게 있어.
음.
그냥 산 거지 지들은.
음.
지금의 시대는 지금의 사십 대 이상이 만든 거지.
음.
다만 네가 너희들이 어떤 사회적 책임감을 느낀다면 지금 뭔가 해야 되는 건 맞다.
음. 음.
왜냐하면 너희가 내 나이가 됐을 때 그 시대는 너희들 책임이지 지금의 십 대 애들의 책임은 아니니까.
음. 음.
책임을 다하기 위해서라면 뭔가 하고 지금 시대를 탓하는 건 얼마든지 해라. 그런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연출이라는 일을 만난 게 내가 살면서 중요했던 첫 번째 지점이었다면 노무현 대통령 추모 공연을 하면서 두 번째 지점을 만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
그 두 번째 지점은 내가 스스로 선택한 거긴 하지만 이후부터는 강요된 측면도 있어요.
음.
그 공연을 하면서 내 연출의 방향이나 내용들이 어, 이른바 저항적으로 바뀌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일반적인 다른 공연들이 나한테 들어오지 않게 된 거지.
음, 음.
그랬을 때 선택할 수 있는 카드는 많지가 않아요, 한국에서. 어, 내 공연에 협찬이나 혹은 제작비를 댈 수 있는 데가 하나도 없는 거야.
음.
그러면 내가 뭔가 계속 해야 되거든요.
음.
하지 않으면 그냥 놀아야 되거나 쉬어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카드 때문이라도 나는 계속 뭔가를 만들었어야 됐고, 만들면서 어, 그런 상황에서 내가 다시 기업들이랑 손을 벌리거나 뭐 언론하고의 유화관계를 다시 만든다거나 이러고 싶지 않았던 거지.
음.
그건 내 자존심이니까.
음, 음.
그러니까 뭔가 쉬지 않고 계속 만들었어야 됐고, 그 만드는 내용은 저항적이었어야 됐고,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가속이 붙고 그렇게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사 년 동안 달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.
음.
뭉뚱그려 얘기하면 내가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죠.
음.
그리고 어, 어쨌든 간에 어, 예술이라는 건 뭐 농담처럼 얘기하긴 하지만 분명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당대가 아니라 그 다음 시대를 꿈꾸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.
음.
난 그게 모든 지식인이나 예술인의 책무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책이 앞에 있듯이.
음.
근데 어, 그 예술인의 책무를 다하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약간의 정의감도 있었고, 뭐, 뭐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있었죠.
음. 음.
사실 불세출의 연출가는 내가 했다, 했던 게 아니라 시사인 토크 콘서트 할 때 나를 소개하면서 영상 프로듀서가 써붙였던 이름이에요.
음. 네.
그냥 수식하는 뭔가 하나씩 다 있어야 되니까 뭐 무학의 통찰 김어준 뭐 이런 식의.
음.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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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근데 해놓고 보니까 마음에 들더라고. 어? 물론 그 불세출이 가끔 팔불출로 보이기도 하지만 어, 어쨌든 연출을 하는 사람이 무대의 전면에 나서는 건 흔한 일은 아니고 어, 또 익숙한 일도 아니죠.
음,
어, 대부분 연출이라는 건 기자나 혹은 리포터나 이런 사람들하고 마찬가지로 혹은 카메라맨이나 사진 작가처럼 늘 뒤에 있죠. 앵글 뒤에 있는 사람이고 무대 뒤에 있는 사람인데 어, 내가 그렇게 앞으로 나서면서 나를 수식할 말이 필요했던 것 같아. 그리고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이유도 있었어. 이유는 내가 만드는 공연에 출연자를 구하기가 너무 쉽지가 않았어요.
음,
그리고 내가 원하는 내 수준이 있는데, 연출의 수준이 있는데 그걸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찾기는 더욱, 더욱 어려웠고, 그럴 바엔 차라리 내가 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었고, 그래서 해보니까 내 안에 있는 또 그 잠재되어 있는 역량이 어, 그렇지.
음, 음. 연예인적인 연예인.
그런 게 있죠. 음. 있을 수밖에 없지. 맨날 그거 보고 시키는데 그 비슷하게 흉내는 내겠지.
그럼.
어, 이런 게, 상황에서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. 어, 그 수많았던 관객들, 또 그 뜨거웠던 기억들, 어, 마치 정말 내일 아침 세상이 바뀔 것 같았던 그 마음들, 어, 그거 다, 어, 아무것도 아니었나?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공연을 할 때 늘 마음 한쪽에 두고 있던 우드스탁을 또 떠올릴 수밖에 없죠. 육십만 명이 모였던 그 자리에서 이박 삼일 동안 그 난장을 벌리고 그리고 다시 돌아갔던 그 상황. 어, 과연 공연이라는 게 사람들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? 아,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? 몇 명의 마음이라도 움직였던 걸까?
음,
그거는 뭐 답을 구한다기보다는 그 여정 자체가 나한테는 계속 고민인 거죠.
음,
어, 이래서 공연을 한다라기보다는 어, 이런 때는 그냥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내 일이니까.
음,
그리고 그거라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.
음,
어, 그래서 몇 사람의 마음이라도 움직일 수 있다는 낙관 같은 거, 혹은 확신 같은 거, 신앙 같은 거. 음, 성선설을 믿냐, 성악설을 믿냐, 그 얘기 많이 하잖아요.
음,
난 그것도 내 책에 쓴 것 같은데 성선설을 믿는다고 생각해. 믿어야 된다고 생각해. 이유는 딱 하나야. 세상이 다 악하다고 생각하면 뭐하러 살아. 살맛이 안 나잖아요.
음.
세상이 바뀔 거라고 믿고 사는 거죠. 뭐 그 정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글씨.
내가 나로 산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보자, 뭐 이 정도의 의미를 가질 수는 있을 것 같다고 봐요.
어, 우리는 다 자기 이유로 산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못한 경우가 훨씬 더 많고, 어, 특히나 트위터 같은 거 하다 보면 어, 내 이야기보다는 남의 이야기거나 혹은 사회의 이야기거나 다른 이야기를 쓸 때가 더 많거든요.
음.
정말 완벽하게 내 이야기를 쓰는 경우는 그닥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그것도 내가 하면서 느꼈던 거야. 어, 그런 데서 오는 반동이라고 보면 돼요.
음.
나는 이 한 권의 책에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거의 다 담아냈다고 봐요. 요 몇 년 동안에 했던 이야기들부터 시작해서. 어, 그런 것처럼 책을 읽는 사람들은, 읽는 사람들도 이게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말고, 어, 자기가 자기 이유로 살 수 있는 방법을 하나쯤 같이 고민해 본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?
음. 음.
어, 라고 싶고, 책이 또 워낙 주옥 같고, 어, 어느 하나 한 글자도 버리기 아까웠고, 또, 이, 또 화보들도 훌륭하니까 이건 뭐 그냥 한번 읽고 마는 그런 책이 아니라 소장용이죠.
음. 그러니까요.
예.
화보 보면서 막 혀, 혀를 찼어요.
예.
와, <laughs> 이러면서.
그리고 이제 그 지금 분위기가 초판으로 끝날 분위기이기 때문에
왜요?
어, 잘 보관하셔야 돼요. <laughs>